자, 다음 한자는 끊을 절입니다. 끊을 절은 일곱 칠도 있고 칼도도 있겠습니다. 옛날에 일곱 칠 요것도 이제 끊는다는 뜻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열십자와 모양이 비슷해서 이제 다시 이제 요렇게 이제 칼도를 이렇게 더 넣었다고 합니다. 끊을 절. 자, 끊을 절 들어가는 말은 뭘까요? 그래, 절개하다 되겠습니다. 끊을 절, 그래, 열개해서 이제 절개 또는 뭐 절단, 끊을 단 써서 그래, 절단도 되겠습니다. 그래, 끊을 절, 끊을 단, 절단. 자, 그래, 절개, 칼이나 가위 따위로 몸의 일부를 째서 연다, 절개, 절단, 베거나 잘라 끊음, 절단. 그런데 요 끊을 절에는 정성스럽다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 정성스러울, 그래, 절, 정성스러울 절, 요거로도 많이 쓰이겠습니다. 보통 그 사람이 참 친절하다, 친절하다 할 때도 요 절자 쓰겠습니다. 좀 전혀 좀 뜻밖이게 씁니다만, 그래, 친절하다 이렇게도 요거 쓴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그 다음에 절감하다, 절감하다, 그래, 끊을 절, 느낄 감 해서 이제 절감하다 이런 것도 쓰겠습니다. 절감하다. 그래, 아주 깊이 느끼다 또는 이제 절실하다, 끊을 절, 열매실, 그래, 이런 식으로도 좀 많이 쓰겠습니다. 절실하다, 매우 시급하고 중요하다 또는 뼛속에 사무치도록 강렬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품절, 그래, 거기 물건 품 끊을 절, 물건이 다 팔려서 없을 때 이제 그래 품절. 그런데 이제 요 끊을 절에는 그래 모두 체라는 그런 훈음도 있다 합니다. 끊을 절. 그래서 이제 모두 체라는 훈음이 있어가지고 요때는 이제 일체 이렇게 쓰겠습니다. 일체, 그래, 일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끊을 절은 끊을 절도 있었고, 그래, 모두 체라는 것도 있었고, 참고로 이제 요것도 이제 뭐랄까 끊을 절 되겠습니다. 요것도 끊을 절. 그런데 그 한자 변환 그런 게 해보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한자 변환이 잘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끊을 절 요것이 이제 그래, 정자로 꼭 보겠습니다. 그래, 칼도가 있는 것이 정자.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편리하게 이제 이렇게 썼는데, 그래, 요것이 요 끊을 절은 요게 정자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